괜찮아 앨리스는 덴마크의 독특한 교육과정 에프터스콜레를 모티브로 한국에 세워진 꿈틀리인생학교의 학생, 부모, 교사, 설립자의 소리를 담은 다큐 영화입니다. 먼저 에프터스콜레에 대해 짧게 소개합니다. 우리에게 당신의 1년을 준다면 우리는 당신에게 평생을 선물하겠습니다가 에프터스콜레의 모토인데요. 보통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 1년 정도의 자유시간을 가지면서 학생 스스로가 나는 누구이며 어떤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 주도적으로 설계해보는 과정을 제공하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인생설계학교라고도 불리는데요. 덴마크 전국에 약 250여 개의 에프터스콜레가 있고 중학 졸업생의 30%가량이 에프터스콜레를 다니고 있습니다. 예고 영상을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학교 소개를 맡은 여름입니다.
네모
<laughs> 저희가 이제 꿈틀리 인생학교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저희를 잘 따라오세요.
Follow me.
이 밭을 다 했다는 게 너무 뿌듯해요.
덴마크 말고 이런 교육과정이 없어요. 유일하게 덴마크에만 있어요.
덴마크가 행복사회인 이유가 에프터스콜레라고 생각했어요. 여유를 가지고 나의 진로를 생각하고 삶을 즐기고 이거구나. 그래서 한국에 꿈틀리 인생학교를 제가 만든 이유가 거기 있어요.
건강하고 재밌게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갑니다.
대한민국 청소년이 행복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나는 지금 행복한데 대한민국 청소년들이 행복하냐고 물어보면 아니라고 할 것 같아요.
중학생이면 예비 고등학생이라고 하고요. 고등학생이면 예비 대학생 취급을 해요. 미래에 행복하라고 해요. 미래에. 근데 왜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죠?
아무것도 안 시킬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시키고 물어볼 것 같아요. 뭐 하고 싶어? 라고 물어보면서 이 아이의 속도를 맞춰서 갈 수 있지 않을까?
한국 사회의 교육 현실에서 경쟁으로 계속 몰다 보니까 서로 비극이 되는 것 같아요. 좀 다른 경기장에 한번 올라가 보는 건 좀 어떨까?
마음이 시키는 일을 하면서 배운 것들이 많아요. 아, 나 지금 힘드네 이렇게 인식도 되고 도움을 요청하는 법을 알게 됐어요, 주변에.
잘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이야기해주는 게 너무 감동이고 위로였어서.
기존에 있는 그 틀들을 좀 버리는 거죠.
잘하지 않아도 괜찮고 쉬었다 가도 괜찮고 다른 길로 가도 괜찮다.
앨리스처럼 앞뒤 안 가리고 용감하게 할 수 있는 걸 다 도전해보고 싶어요. 뭔가 더 행복한 일들이 기다릴 것 같으니까.